네, 오프닝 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함께하고 있는 코너죠. 장연구소 장엘리입니다. 또 함께 오늘 또 장유진 캐스터 이쪽으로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캐스터 장유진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 장연구소 통해서 또 간밤에 뉴욕 증시 섹터별 흐름과 또 종목 살펴주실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주말 동안에 또 새벽에, 토요일 새벽에 또 마감을 한 뉴욕 증시에 어떻게 흐름이 마감이 됐는지 한 주간별로 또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하루 금요일장 어떻게 됐는지 마감 좀 짚어주시죠.
네, 우선 3대 지수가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상승 마감을 했고 나스닥 지수의 상승폭이 가장 컸다라는 소식을 앞서 시황에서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맵으로 보셔도 초록불을 밝혀낸 섹터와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상승세가 좋았던 종목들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특히나 기술주들의 흐름이 굉장히 눈에 띄는 것 같은데 여름에 싱그러운 여름 잎사귀라고 할까요? 그런 것처럼 굉장히 푸르른 그런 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국내 증시도 좀 빨간색 불을 좀 켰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중에 또 몇몇 종목들은 빨간 불을 켜고 있는 게 보입니다. 우리나라와는 색깔이 좀 반대로 이렇게 좀 이루어지고 있는데 좀 섹터별로 흐름을 좀 먼저 짚어주시죠.
네, 먼저 섹터별로 바 차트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의 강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2%대나 상승세를 가져가는데요. 더군다나 그 면적이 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이 섹터에 속해 있는 종목들이 지수 상승을 견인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에너지 섹터, 가장 아래에 있는 에너지 섹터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섹터들이 소폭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쪽으로 이제 좋은 흐름 보여줬다. 뭐 헬스케어 기술 쪽으로도 그렇고. 근데 우리 항상 지난 한 주 동안 좀 좋은 흐름을 보였던 에너지주는 이렇게 눈에 안 띄네요.
맞습니다. 에너지 섹터는 여전히 조금 소폭 약세를 보였는데요.
네.
유가는 연일 상승세를 가져가고 있지만 에너지 섹터는 한 번 오른 후에는 계속해서 조금은 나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주간으로는 어땠나요?
네, 주간으로 살펴보셔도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의 상승세가 가장 컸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테크 섹터가 뒤를 이었고요. 에너지 섹터가 계속해서 꼴등 자리에 있었는데 지금 유틸리티와 자리가 바뀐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는 지난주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의 인프라 법안이 부결됐다 뭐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유틸리티 섹터가 조금 타격을 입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정확하게 좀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일단 헬스케어주 기술, 그다음에 커뮤니케이션 서비스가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였지만 사실 국내 증시와는 똑같다라고 하기는 좀 어렵겠죠. 아무래도 우리는 이제 수출에 기반을 둔 이제 국가다 보니까 그래도 우리 증시를 끌고 가는 건 삼성전자 아닌가요?
와, 맞습니다.
네, 기술주라든지 또 우리 반도체 관련주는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섹터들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종목별로 좀 자세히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별로도 짚어볼까요?
네, 먼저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에서 상승세를 이끌었던 대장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만나보실 종목은 페이스북인데요.
네.
지금 이 맵의 가운데에서 센터 자리를 딱 차지하고 서서 5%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5% 넘는 상승세를 보였네요.
네, 그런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수요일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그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정규장에서 굉장한 탄력을 보였는데요. 크레딧 스위스가 페이스북에 대해서 목표가를 480달러로 상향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이전에 발표했던 목표가는 400달러였기 때문에 좀 크게 상향을 한 건데요. 또한 여기에 주말 사이에 마크 저커버그 CEO의 발언도 있었습니다.
네.
페이스북은 이제 SNS 기업에서 메타버스 기업으로 도약할 것이다 라는 이런 포부를 또 내놓기도 했는데요.
오.
아무래도 요즘에 계속해서 대두되는 키워드가 메타버스인 만큼 조금 긍정적으로 계속해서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네, 지금 뭐 예전에는 바이오 관련해서 이런 쪽으로만 단어만 들어간 이름만 걸쳐도 이제 난리가 났었는데 요즘에는 메타버스 관련한 이런 이름만 들어가면은 네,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특히 페이스북, 메타버스와 이렇게 관련해서 어떤 흐름을 보이게 될지 굉장히 또 향방에 주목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페이스북 5% 넘게 상승 흐름을 보였는데 지금 우리가 빵주라고 할 수 있는 종목들 거의 다 지금 녹색불을 켜고 있는 흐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페이스북 외에도 지금 보니까 빵주 중에 또 뭐 애플도 있지만 알파벳의 기업이죠. 뭐 구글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맞습니다. 구글도 3%대나 강세를 보였는데요. 역시 알파벳, 구글도 이번 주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알파벳에 대해서도 크레딧 스위스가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구글에서 이번에 검색 수익이 조금 증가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전해지면서 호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페이스북과 또 알파벳 또 이렇게 이어서 또 짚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은 애플도 이제 실적 발표 예정에 있다고 하는데 이번 주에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또 살펴볼 종목들이 있는데요. 어떤 종목을 살펴보면 좋을지 계속해서 장유진 캐스터 짚어주시죠. 트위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지금까지는 실적 발표를 예정하고 있는 종목들을 소개를 해드렸다면 트위터는 지난주에 굉장한 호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트위터와 그리고 스냅이 굉장히 실적에 대한 주가 반영이 좀 컸는데요. 주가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트위터는 정규장에서 3%대 강세를 보이면서 71달러 선에서 거래를 마쳤는데요. 광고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87%나 증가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네, 우리 또 아까 앞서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성전자를 포함한 우리 기업들의 실적, 우리 국내 증시를 이끌고 가는 삼성전자, 뭐 우리 거다라고 얘기하기도 참 애매하죠. 네, 외국인들의 또 주가의 매수 이런 것들을 굉장히 흐름을 많이 이제 주도를 하고 있는 우리 삼성전자 반도체 쪽 관련해서 또 좋은 흐름을 가져가야지만 우리 삼성전자가 오르지 않을까 싶은데 반도체 관련 섹터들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종목별로 좀 살펴보죠.
네, 지금 색상으로만 살펴보시면 반도체 섹터는 엔비디아도 강보합권의 흐름을 가져갔고요. 나머지 종목들도 조금 초록불을 켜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텔이 홀로 굉장히 빨간색의 불을 켜내고 있는데요.
눈에 굉장히 띕니다.
네, 정규장에서 5%대나 탄력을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인텔의 경우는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지만 그런데도 3분기 매출 총이익률이 하향할 것이다라는 예상에 주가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네, 약세 정도가 아니라 5%, 누구는 5% 올라가고 누구는 내려갔는데요. 지금 5.29% 하락을 했습니다. 네, 인텔 좀 안 좋은 실적 발표에 잇따라서 5% 넘게 하락을 했고요. 그 밖에 살펴볼 종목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인텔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요.
자세히 짚어주시죠. 네.
네, 앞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삼성전자나 또 TSMC까지 우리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이 흐름을 계속해서 지켜봐야지 우리나라 삼성전자의 추이도 예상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인텔에 대해서는 사실 지난주에 글로벌 파운드리를 인수하느냐 마느냐 이 이슈가 조금 뜨거웠습니다. 그런데 주말 사이에 CEO 팻 겔싱어가 어떤 발언을 했는데 반도체 공급난이 2023년까지 계속될 전망이다. TSMC와 그리고 인텔에서 새로운 공장을 가동을 할 예정이지만 그 실제 가동까지는 거의 2년이나 걸릴 것이다 라는 발언을 하면서 공급난이 장기화될 것으로 계속해서 전망을 내놨습니다. 또한 글로벌 파운드리 인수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발언을 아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인텔까지 꼼꼼하게 또 살펴줬습니다. 저희 장유진 캐스터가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해서 또 이렇게 막 짚어주셨는데요. 주말 동안에 거의 못 쉬고 준비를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밖에도 우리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 만큼 또 우리 서학개미분들, 우리 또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떤 종목을 또 가져가면 좋을까 저희가 이런 고민을 해봤는데요. 주말 동안에 저희가 곰곰이 이제 고민을 해본 결과 또 top 애널리스트들, 미국의 애널리스트들이 추천한 종목들이 나와서 함께 짚어보려고 합니다. 애널리스트들이 추천하는 종목, 이번 주에 상승할 가능성이 나와 있는 종목들 top 5를 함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장유진 캐스터, 어떤 종목들일까요?
네, top 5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 내가 아는 종목들이 맞네?
네, 그렇습니다.
라는 생각 아무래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팡주에 지금 조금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라는 그런 조언이 생각나기도 하는데요. 하나씩 살펴보시면 먼저 첫 번째 픽으로는 애플을 소개를 했습니다.
네.
애플이 현재가가 148달러 선인데요. 목표가를 모네스의 애널리스트가 180달러 선으로 재차 강조를 하면서 매수 의견을 좀 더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애플에서는 어떤 새로운 혁신을 도입하고 또 신형 아이폰 출시 등의 이슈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 지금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네, 애플이나 삼성전자는 언제 매수를 해도 늦지 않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애플에 이어서 그 다음 종목 어떤 종목이죠?
네, 알파벳은 사실 저희가 맵에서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짧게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클라우드 부문이 구글의 비광고 부문에서 가장 큰 상승의 원동력이 될 것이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클라우드라는 키워드가 단연 알파벳뿐만 아니라 여러 종목에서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클라우드 사업에서 확장세를 가져가는 종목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알파벳은 현재 2,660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지만 역시 3,000달러를 넘는 목표가를 제시를 했습니다.
역시 알파벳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top 애널리스트들이 추천한 종목 top 5 중에서 구글과 애플과 또 알파벳에 대해서 좀 짚어주셨는데요. 여름이 되고 굉장히 더운 날씨가 지속이 되면서 시원한 음료수 드시러 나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네, 뭐 테이크아웃을 하던 뭐 커피숍에서 드시던 간에 가장 많이 찾는 브랜드가 있죠.
네, 맞습니다. 바로 스타벅스도 이번 매수 추천 종목에 포함이 됐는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테이크아웃이나 이런 이용자들의 모빌리티가 증가했기 때문에 스타벅스는 계속해서 성장 상승세를 가져갈 것이다 라고 애널리스트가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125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목표가를 140달러 선으로 상향했습니다.
네, 이어서 네 번째 종목도 한번 살펴봐 주시죠.
네, 마이텍 시스템즈가 저로서는 조금 생소한 종목이었는데요.
네.
이 기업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모바일 뱅킹 그리고 디지털 뱅킹에 반드시 필요한 기업이더라고요.
네.
우리가 키보드로 문서를 다 작성하는 게 아니라 카메라로 문서를 스캔하거나 해서 뱅킹 서비스에 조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이 마이텍 시스템즈에 대해서 디지털 뱅킹이 계속해서 상승세에 갈 것이기 때문에 역시 주가도 상승할 것이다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잘 짚어주셨습니다. 마이텍 시스템까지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매수 추천 종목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종목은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 5%나 올랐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도 지금 매수 추천 종목에 들어와 있는데요.
그렇죠.
페이스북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이전에는 조금 침체되었던 분야, 뭐 여행이나 영화에 대한 광고 수익이 지금 점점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호실적을 기대해도 좋겠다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네, 여기까지 짚어드리도록 하고요. 이번 주에 관심 가져보면 좋을 top 5 종목들에 대해서 장유진 캐스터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저희 장연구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전문가분 전화 연결해서 또 어떤 말씀을 들어볼 수 있을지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유진 캐스터는 잠시 후에 다시 시황센터에서 만나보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